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지털 혁신 보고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삶과 직결된 아주 흥미로운 소식을 가져왔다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행정안전부가 주최하는 제사십이 회 지역정보화 우수사례 발표대회 소식입니다. 전북 군산에서 개최되는데 전국 지자체의 혁신적인 AI 행정 서비스들이 총출동하는 자리죠.
사십이 회라니 정말 오래된 역사 깊은 대회네요. 특히 올해는 에이아이의 방점이 찍혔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사례들이 주목받고 있나요?
정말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충청북도 제천시는 AI 딥러닝 기반의 침수 감지 시스템을 구축해 재난 대응을 고도화했고, 울산광역시는 디지털 트윈과 데이터 분석으로 산업단지 안전관리를 강화했습니다.
와, 안전 분야에서 에이아이의 역할이 정말 크네요. 또 다른 분야의 사례도 있을까요?
그럼요. 인천광역시는 드론과 사물인터넷, 예측 기술을 활용해 해양 쓰레기 관리를 효율화했고, 전라남도 완도군은 AI 스마트 센서로 양식장 환경을 관리해 어민 피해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바다 환경 보호와 어민 소득 증진까지 에이아이가 기여한다니 놀랍습니다. 우리 생활에 밀접한 또 다른 예시가 있을까요?
대전광역시에서는 AI 챗봇으로 영세식품업체 품질 검사를 지원하는 대전식품검사봇을 운영하고, 제주특별자치도는 AI 기반 제주 디에이 플랫폼으로 농업 데이터를 통합 분석해 스마트 농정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정말 주민 삶을 바꾸는 AI 행정 서비스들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네요. 이번 대회가 갖는 의미가 크겠습니다.
네, 이용석 디지털 정부 혁신실장님도 지역에서 시작된 디지털 혁신이 주민의 삶을 바꾸고 이제는 전국으로 확산되는 전환점에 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에이아이를 행정혁신의 핵심 도구로 삼아 국민 누구나 체감하는 AI 민주정부 서비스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이아이가 우리 삶의 편의와 안전을 넘어 행정 효율까지 높이는 시대가 성큼 다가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흥미로운 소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